가치도 챙기고 돈도 챙기고.
아, 우리 잘 포장을 해요, 우리 재석 연구원님이요.
아무래도 학자의 그 프라이드가 있죠.
안녕하십니까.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진행을 맡은 MC 한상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. 네. 여러분 혹시 그 밸런스 게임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아, 요즘 TV나 유튜브에서 또 유명 연예인들이 많이 진행이 돼서 또 굉장히 또 이슈가 된 게임이기도 한데요. 우리 두 분을 모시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우리 간단하게 먼저 우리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반갑습니다. 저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인공지능연구소의 손석호라고 하고요. 저희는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 자체를 만드는 소프트웨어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.
다음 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시각지능연구실의 함재석 연구원이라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저희 실에서 그 자율주행차에서 이제 보행자의 행동을 예측하는 그 인공지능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그럼 제가 이제 두 개의 보기를 드릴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느낌 오는 걸로 톡톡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진행하기 전에 약속 하나를 해야 돼요. 꼭 진실만을 말할 것을 여러분은 양심 선언합니까?
네, 양심선언합니다.
네, 저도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여러분들은 약속을 딱 받고 그럼 지금부터 밸런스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주세요. 예. 어디로든 순간이동 초능력 vs 투명인간으로 살 수 있는 초능력. 자, 셋, 둘, 하나!
어디로든 순간이동 초능력. 아, 역시.
아, 어디로든 순간이동 초능력.
<laughs>
우리 재석 연구원님은 왜 어디로 그렇게 순간이동을 하고 싶으세요?
저는 일단 그 출퇴근할 때 그냥 집 나오면 바로 회사면 좋겠어요.
네.
퇴근할 때도 바로 회사문 나오면 바로 집으로 갈 수 있어요.
집으로 좋다.
네.
우리 석호 연구원님은 왜 어디를 그렇게 가시게요?
아니, 뭐 어디 간다기보다는요, 어디로든 순간이동을 할 수 있으면은 되게 여러 번 빨리 하면 안 보일 것 같거든요.
네.
그래서 아마 이거 쓰면은 투명인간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되게 빨리 움직이면은 안 보이지 않을까요? <laughs> 두 개 다 가지겠습니다.
네.
<laughs>
나만 에이스인 부서에서 근무하기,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에만 있는 부서에서 근무하기.
나보다 뛰어난 사람들만 있는 부서에서
나만 에이스인 부서에서
아, 또 갈렸어요.
근무하기.
또 갈렸어요.
아, 갈리죠.
야, 약간 독보적인 거죠.
아,
<laughs> 오늘 옷도 보세요. 하와이안이고 티셔츠까지 했어요.
네, 아유, 튀게 입고 왔습니다. <laughs>
왜 나만 에이스를 골라주셨어요?
저는 칭찬받으면서 일하고 싶기 때문에.
아, 칭찬을 받으면서.
<laughs> 네.
그럼 석호 연구원님은 왜 칭찬 별로 안 받고 싶어요?
아니, 뭐 칭찬 받을 수 있겠죠. <laughs> 네, 그래도 뛰어난 사람들하고 같이 하는 게 같이 협업을 하니까 하나의 일을 할 때는 훨씬 더 좋지 않을까.
아, 그죠. 네네. 아, 그러면 지금 두 분이 있는 부서에서 좀 어때요? 두 분이 있는 부서에서 나만 에이스입니까? 아니면 나보다 뛰어난 에이스입니까?
저보다 뛰어난 사람들은 많고요. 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.
그러니까 나도 뛰어나다.
네.
<laughs>
아, 우리 재성 연구원님은요?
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저희 실에 뭐 워낙 뛰어나신 분들이 많았는데 저도 이제 뭐 열심히 하고 있는.
그러니까 나도 뒤처지지 않다. 뭐 두 분 다.
학술적인 가치가 매우 높아 명성은 높지만 돈은 얼마 못 버는 연구와 학술 명예 면에서는 명성은 적지만 이 기술료나 특허료 수입이 높은 분야의 연구.
학술명의 면에서는 명성은 적지만
학술적인 가치가 매우 높지만
그 이유는 어떤 건가요? 왜 그 돈보다는 이 연구에 좀 치중하시는 건가요?
아무래도 학자의 그 프라이드가 있죠.
아, 그럼 재석이 형 반론 한번 제시해 주세요.
아, 이럴 수가.
네.
<laughs> 기술료나 특허료 수입이 높은 연구도 충분히 학자로서 이제 가치 있는 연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가치도 챙기고 돈도 챙기고.
네. 우리 잘 포장을 해요, 우리 재석이 형님이요.
아,
주식 투자를 한다면 어느 분야에, 자, 인공지능 vs 5G 등 통신 분야.
저는 인공지능입니다.
이유가 혹시?
제가 또 인공지능 연구소에 있으니까 소장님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인공지능만큼 요즘 핫한 게 없습니다. 그래서 많은 연구자들이 지금 인공지능도 이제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다양한 영역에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발전 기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인공지능으로.
석호 연구원님은 어떤 거 고르시겠습니까?
네, 저도 인공지능 고르겠습니다.
이유가 혹시?
통신 분야에서 5G, 6G는 지금 대안이 많잖아요. 근데 인공지능은 이제 진짜 대안이 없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이제
본인 분야가 잘 되기를 바라면서 원하시는 돈 많이 벌으시니까.
돈 욕심이 없지 않지요.
그렇죠.
<laughs>
어떤 기술이 더 우리 삶에 빠르게 다가올까요? 양자 컴퓨터 vs 자, 바이오 컴퓨터.
저는 바이오 컴퓨터가 훨씬 더 빨리 다가올 것 같습니다.
바이오 컴퓨터요.
제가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 전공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
그러네.
아무래도 컴퓨팅 딱 하면은 사람들하고 좀 멀어요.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도 아마 만들어지더라도 사람들한테 좀 그런 존재가 될 것 같아요.
저는 양자 컴퓨터로 하겠습니다.
갈렸어요.
<laughs> 생명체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아직 한계가 굉장히 좀 많게 느껴지거든요.
뭐 더 딥한 얘기는 뭐 일단 끝나고 두 분께서 예, 얘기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인텔 코어와 AMD 라이젠 하나 둘 셋.
저는 AMD 라이젠을 하겠습니다. 이제 옛날에는 대부분의 CPU들이 이제 인텔이었는데 AMD CPU가 이제 시장이 커지고 인텔 이제 동일 코어 대비 이제 가격이 더 저렴해서 AMD를 또 많이 활용하게 됐고요.
이제 성능은 비슷하지만 가격은 더 라이젠이.
네, 가격이 더 하죠.
석호 연구원님, 자,
AMD 라이젠.
똑같네요.
초등학생 때부터 이렇게 컴퓨터 조립하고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때 그 AMD CPU 거의 초창기쯤에 나왔을 때 샀던 추억이 있어가지고 예, 여전히 잘 쓰고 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기술력도 상당히 좋아지고 가성비도 되게 좋아진 상황입니다.
두 분 컴퓨터 둘 다 라이젠인가요, 그러면?
인텔인데요.
<laughs> 아니, 지금
<laughs> 인텔이에요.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
네, 저도 인텔입니다.
아니 뭐 추억 얘기하시면서 해놓고 아, 네, 알겠습니다.
추억팔이를 했는데.
네.
두 분. 네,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. 제 AI 인공지능 가치 판단 가능 여부예요. 예를 들면 미국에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AI가 제공하는 법률 서비스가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AI가 그 판결문을 보고 이 소송 결과를 예측을 해주는 또 서비스가 있다고 합니다.
네.
네, 이게 가능할 것 같으신지 불가능할 것 같으신지 한번.
일단 가능하다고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 AI가 가면 갈수록 없는 데이터들, 자기가 일부러 데이터를 만들어 가지고 학습을 하기도 하고요.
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미래적으로는 가치 판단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지 않을까.
와, 연구님, 너무 노생남이에요.
아니에요.
저희 실에서 이제 수행하고 있는 과제가 인간의 이제 그 메모리 중에 단기 기억 메모리와 장기 기억 메모리가 있는데, 시각지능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 데이터들을 이제 장기 기억 메모리로 이제 인간처럼 이제 옮기고, 이 저장된 메모리를 바탕으로 이제 미래의 그런 어떤 것들을 예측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이제 연구들이 계속 반복되면 이런 것들이 모여서 이제 언젠가는 이 가치 판단이 가능한 시대가 오지 않을까.
네, 오늘 이렇게 밸런스 게임을 진행을 했는데 먼저 우리 석호 연구원님, 좀 후회 없는 선택을 하셨던 것 같습니까?
후회 없는 선택했고요. 진실되게 선택을 잘했습니다. 네.
아, 좋아요. 돈보다는 그래도 일. 그래도 돈을 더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네.
아, 그럼요. 네. <laughs>
재석 연구원님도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까?
네. 아, 네. 뭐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.
재석 연구원님, 그 누구보다 굉장히 솔직하게 해주셨어요.
네.
예. 네, 오늘 두 분과 함께 또 저도 이렇게 밸런스 게임을 진행할 수 있어서 오늘 너무 행복하고 너무 배운 것도 많았습니다.
네.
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